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마스터입니다. 바이오 종목 중에 대장주격 종목인 HLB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자, 역시나 중요한 내용들, 돈 되는 정보들 많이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 이기는 종목이 없다는 그런 격언 있죠? 자, 그만큼 증시 상황이 정말 중요하고 최근에는 채권 금리 급등으로 증시가 크게 하락했기 때문에 더더욱 중요한 사안이죠. 국내외 시장 상황부터 짚어보고 현 시점에서 종목이 언제쯤 상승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석 끝나고 바로 시장이 좋지가 않았죠. 가장 큰 이유는요, 당연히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가 급등한 그러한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동안 미국이 여러 차례 금리를 급하게 올리면서 수많은 나라들의 달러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갔고요. 그러면서 어, 달러 가치가 상당히 올라갔는데, 자, 문제가 미국이 급하게 이렇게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중국이나 그리고 일본, 우리나라와 같이 저금리를 유지하던 그런 국가들은 달러화가 빠르게 국가에서 빠져나가게 되고 원화, 위안화, 엔화 가치가 폭락하게 되면서요. 자, 물가가 크게 올라버리면서 소비 위축으로 경제가 안 좋아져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고요. 게다가 미국이 생각보다 물가가 잡히지 않다 보니 최근 고금리 기조를 더 오래 유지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발표하면서 미국 증시마저 하락세로 돌아섰고 강달러 기조는 더 강력해져 버렸죠. 자, 그러면서 미국 국채금리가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해버리고 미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팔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그런 내용이 흘러나오고 있죠. 당연히 이렇게 국채금리가 급등해버리면 채권 가격은 매우 크게 떨어집니다. 자, 이 채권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 또 무슨 일이 생기냐 하면 제이의 에스브이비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채권은요, 안전자산으로 판단해서 미국의 여러 중소은행들은 채권을 많이 투자해 놓은 그런 상황인데, 채권 금리가 급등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채권 가격은 폭락한다는 것이고, 에스브이비 은행처럼 채권에 투자한 은행들은 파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미국 연준도 굉장히 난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사실상 물가를 잡는 것, 금리 인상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다 판단이 되고요. 결국에는 진퇴양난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를 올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내리게 되면 네, 고인플레이션으로 빠질 위험이 있고, 사실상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금리를 또 올리게 되면요, 일본, 중국들도 계속해서 미국채를 내다 팔면서 자국 경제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이고, 자, 미 국채에 투자한 금융기업들이 또다시 파산 위기에 직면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겠고요. 자, 그리고 미국 채용시장이 위축되었다는 그 소식도 곧바로 나왔는데요. 자, 직전에는 채용시장이 굉장히 뜨거웠다는 발표가 나왔었는데, 자, 갑자기 백팔십 도 변한 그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에는 고금리를 유지하려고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도 매파적으로 발언하고 상황을 한 차례 더 지켜봤었는데, 지금, 어, 고금리 기조를 계속해서 이어갈 것 같으니까, 자, 일본과 중국이요, 채권 매도세로 곧바로 대응을 한 것이고요. 자, 그러면서 채권 금리가 급등으로 이어진 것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미국도 굉장히 위태로워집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으니 민간 고용이 줄었다는 이런 기사를 내면서 다시 한번 완화 기조로 이어가는 것이 아닌가 추론하고 있습니다. 일단 증시 자체는 반등이 반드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좀 빠진 것에 대해서는 너무 안 좋게 받아들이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경제 상황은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확답을 내리기는 어렵겠지만, 자, 미국은 결국 물가 잡는 것에는 좀 실패할 가능성이 있겠고요. 결국 고인플레이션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코스닥 지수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코스닥 지수는 지난 전고점 대비해서는 고점 대비 십사 퍼센트까지 별다른 반등 없이 떨어진 상황이고요. 일봉상 알에스아이 지표. 자, 이 수치가요, 삼십오 정도면은 지수 단기 저점인 경우가 많은데, 자, 이때 수치값이 이십오 정도 됐고요. 자, 그만큼 시장 하락폭이 상당히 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알에스아이 지표상 침체에 빠졌는데 이렇게 침체에 들어간 시점이 지난 일 년간은 없을 정도로 지수가 상당히 크게 그리고 가파르게 하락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코스닥 지수가 팔백 선까지 하락을 했는데 일단 이 팔백 선은요, 의미 있는 지지 구간입니다. 예, 반등이 나오기 정말 좋은 자리이고 지난 구월부터 시월까지 반등이 제대로 나온 적이 없기 때문에 이 팔백 선을 잠시 이탈하더라도 충분히 이제부터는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하락한 종목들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반등을 제대로 하더라도 곧바로 상승 추세로 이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자, 반등 후에는 다시 한번 시장이 눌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팔백오십 선까지 반등에 성공을 했다면 지수가 내려갈 때마다 수익을 낼 수 있는 그 상품이죠. 코스닥 인버스로 어느 정도 위험을 헤지하면서 네, 편안하게 주식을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종목 관련해서 중요 소식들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자신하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기대하고 있는 간암 치료제 관련한 소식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시장은요, 내년 오월에 허가를 예상하고 있고요.
자, 유럽 시장 진출도 추진 중이라는 그런 소식입니다. 어, 영상 뒷부분에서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더 자세하게 다루겠지만 에이치엘비가 이 리보세라닙에 대해서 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던 그 이유는 당연히 경쟁 약물 대비 부작용, 생존 기간 모두 압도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현재 에이치엘비는 글로벌 시장 진출 삼 년 내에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글로벌 간암 치료제 시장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부터 보시면, 자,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는 약 삼조 삼천억 정도 되고요. 이천삼십 년까지 연평균 십팔 퍼센트 성장을 해서 십이조 육천억 원의 시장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올해 가장 이슈가 되었던 섹터가 이차전지인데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요, 시장 성장률이 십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즉 간암 치료제 시장 성장률이 더 크고, 아시다시피 암 치료제 같은 경우 영업이익률이 압도적으로 좋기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이 목표를 달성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리보세라닙만으로 매출액이 일조 오천억 원에서 육조까지도 달성할 수 있다는 것이 되죠. 자, 여러분들께서 에이치엘비 재무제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 매출액이 천팔백억밖에 안 되고 그동안은 알앤디 기업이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적자가 아닌 적이 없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동안의 주가 등락률이 단순 기대감에 의해서 움직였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결과를 내는 중대한 시점에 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게다가 현재 신약이 임상을 통과하니 많이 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결과가 거의 나와 있는 상황이라서 더 이상 희망 고문 같은 건 없겠다 보여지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 표를 보시게 되면 리보세라닙을 투약한 경우 기존 간암 일 차 치료제보다 생존 기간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아시다시피 간암 치료제는 생존율, 생존 기간이 엄청나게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말 그대로 환자의 생명이 달려있는 것이기 때문에 에이치엘비가 자신하듯 출시하는 순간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달성 가능할 것이라고 보는 것이고요. 내년 여름쯤 미국에 신약 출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주가는 그 전에 선반영하기 때문에 차트상으로 가격대가 지금 낮은 지금부터 관심을 꼭 가지셔야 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도요, 다른 코스닥 기업들 엘엔에프, 포스코 디엑스 같이 코스피 상장 추진을 진행 중입니다. 당연히 주가에 긍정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호재라고 보여지고요. 자, 주가 하락 원인으로 가장 지목되고 있는 부분 중 하나는 공매도 증가입니다. 아시다시피 에이치엘비 항암신약 리보세라닙이 임상을 마치고 에프디에이 신약 허가를 앞두고 있는 등 호재가 잇따르고 있지만 주가는 오히려 하락하고 있죠. 자, 그래서 HLB 측에서도 아, 이대로는 정말 안 되겠다라고 판단하고 칼을 빼들었다고 보여지고요. 자, 코스피로 이전하게 되면 코스피의 경우 코스피 이백 종목들만 공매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코스피 이백에 편입되기 전까지 공매도로부터 굉장히 자유로울 수가 있겠고요. 이전 상장을 완료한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같은 경우도 공매도가 뚝 떨어져 나가버렸죠. HLB 같은 경우는요, 공매도가 누적으로 보시게 되면 팔백만 주를 넘어서고 있고 한 달 사이에 백만 주나 늘어난 상황이거든요. 자, 코스피 이전에 성공하게 된다면 이 공매도 물량을 전량 상환하게 되고, 많은 분들께서 아시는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요, 공매도 물량 숏 커버링과 숏 스퀴즈로 인해서 백오십만 원까지 상승했던 그런 이력이 있죠. 자, 에이치엘비도 시총 대비해서는 공매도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이 물량 전량을 상환하게 되면 상승도 상당히 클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 지난 유월, 칠월 에코프로 못지않은 그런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리보세라닙으로 인한 실적 전망이 매우 밝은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오 년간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사측에서 전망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리보세라닙 삼 상과 그 결과에 대해서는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의 예상 실적은요, 이천십사 년 매출 칠천오백억, 영업이익 사천팔백억에서 오 년 뒤인 이천이십구 년에 매출 삼조 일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조 칠천억이나 됩니다. 거의 오 년 만에 다섯 배 이상의 실적이 가능하다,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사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리보세라닙 삼 상과 관련된 부분과 임상 결과에 대한 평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거의 성공에 근접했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병용한 간암 일 차 글로벌 임상 삼 상 결과가 세계 최고 권위 의과학 학술지 란셋에 게재가 됐는데요. 국내 기업 항암제가 란셋에 실린 게 최초입니다. 자, 최초라는 사실에 주목하셔야 합니다. 자, 그만큼 결과가 우수한 것이고요. 임상 삼 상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미국과 중국 열세 개 국가에서 환자 오백사십삼 명을 대상으로 해서 진행을 했고요. 자, 표적 항암제 리보세라닙과 면역 항암제 표준치료제 소라페닙과 대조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자, 그런데 여러 가지 기준들에서 비교군, 어, 대비해서 유의미한 수준으로 개선을 했고요. 위약보다 환자 사망 위험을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낮췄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기존 승인 약물들, 임상 결과들 중에서 가장 우수한 수치를 나타냈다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간암 일 차 치료제 신약을 넘어서서 세계 최고의 간암 치료제가 될 수 있겠다는 기대감이 돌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간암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리보세라닙 글로벌 삼 상 결과에 대해서 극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치엘비가 간암 분야 권위 높은 그 전문가들과 화상으로 전문가 평가 회의를 개최했었고요. 자, 각 전문가들이 최근 간암 치료 트렌드로 자리 잡은 면역 항암제와 신생혈관 억제제의 조합이라는, 자, 이러한 점과 글로벌 임상에서 높은 효능을 입증했다는 점을 들어서 새로운 간암 일 차 치료 옵션으로 기대가 된다는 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부작용과 관련해서도 전문가 의견을 말씀드려보자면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은 부작용으로 인한 치료 중단율이 사 퍼센트 정도로 자, 매우 낮았기 때문에 리보세라닙 부작용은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즉 부작용도 낮은 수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그룹이 미국 정부 주도의 캔서 X에 처음으로 합류를 해서 암정복 프로젝트의 일원으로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자, 캔서 X는 향후 이십오 년간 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오십 퍼센트 이상 낮춰보겠다 라고 하는 바이든 정부의 Cancer Moonshot 정책을 실질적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 그룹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이번에 에이치엘비가 이끌어낸 그 결과를 미국에서도 인정하고 있다는 증표가 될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월봉 차트 보시게 되면 크게 보면 상당한 기간 동안 박스권에 머물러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오만 원과 이만 오천 원 사이에서 큰 박스권을 형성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현재 삼만 원대의 가격대는 상당히 저렴한 편에 속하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기존에는 에이치엘비가 결과를 크게 낸 것이 없습니다. 자, 이번이 처음이고 앞으로 간암 치료제를 통해서 수조 원의 매출도 예상되는 상황이고요. 자, 어쨌든 차트 해석을 하자면 바닥 이만 오천 원 이 구간을 여러 차례 잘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쌍바닥을 정확히 그려준 모습이죠. 게다가 현 시점도 바닥권에서 많이 올라온 상황은 아닙니다. 제가 다른 영상들에도 반등 시점과 관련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일반적으로 고점 대비 삼십삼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가 떨어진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차트를 대입해서 보게 되면 전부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떨어진 구간과 육십육 퍼센트 떨어진 구간 근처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고, 올해 같은 경우는요, 올해 고점이 사만 원인데 사만 원에서 대략 삼십일 퍼센트 정도 떨어진 구간에서, 자, 이 구간에서 반등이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자, 월봉상 오선도 시월에 돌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최대한 저점 근처에서 매수하시는 것이 베스트지만 현재 가격도 상당히 좋은 가격으로 보고 있고 정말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평가됩니다. 자, 그리고 대상승 차트에 대해서도 말씀드리자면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에이치엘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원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